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의 이수영입니다. 네, 오늘 날짜는요, 유월 십사일 June fourteenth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명언 한번, 오늘 우리 힘을 주는 좋은 명언 한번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바로 한번 가봅시다. 자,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아요. You are much good. 당신이 그렇게 좋다고, 당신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Unless, unless 하면, 아, 잠깐, 얘가요. 일단 얘 한번 보고 넘어가요. 우리 unless 하면은 뭐라고 생각해요? If not이라 생각하죠. 근데 잠깐만 얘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어떤 예외가 있다면 혹은 어떤 이거를 제외하고는 이런 의미로 생각해 보세요. If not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예외가 있다면 한번, 예외가 있다면 뭐를 제외하고는 한번 예외가 있다면 생각해 볼까요? 나는 당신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봐요. 예외가 있다면, 예외가 있다면 you are doing good to someone. 당신이 doing good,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있어. 선행을 하고 있어. 누군가에게 선행을 하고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걔를 예외가 있다면, 당, 나는 당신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외가 있다면 당신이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 있다면 예외예요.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고 있다면 당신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의미예요. 예를 들어 만약에 if not이라고 생각하면 if you are not doing good to someone 이렇게 하면 되게 복잡해져요. 당신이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라면은 나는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생각할 때 앞에서 어떻게? 앞에 어떻게? 나는 당신이 당신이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이 좋은 사람 아니야. 예외가 있다면 당신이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거 있으면, 그러니까 당신이 좋은 사람이 아니야. 예외가 있다면 당신이 누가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으면은 당신은 뭐 좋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예외가 있다면이라고 unless는 뭐 예외가 있다면 혹은 뭐를 제외하고는 제외한다면 이런 식으로 의미를 파악하시는 게 한 번에 이해하시기 훨씬 좋습니다. If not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케이? 아, 자, 어쨌든 이런 얘기 하시, 하시, 했네요. 누가 했냐? 로즈 케네디. 로즈 케네디가 했습니다. 근데 로즈 케네디 여, 여사인데요. 그러니까 케네디 하면 다 아시죠? 케네디 대통령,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이렇게 어머니신데 어떤 royal family를 만든 굉장히 어떤 대모로서 미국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존경받는 그런 분이에요. 이분이 얘기했어요. 당신이 좋은 일을 하지 않는 이상 당신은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뭔가를 좋은 일을 해야 돼요. 이런 말씀을 하신 거네요. 그죠? 한번 그럼 오늘 글 같이 읽어볼게요. Imagine, 생각해보세요. 상상해보세요. That 뭐를 right now, 지금 this moment, 바로 이 순간 you, 당신이 had to give, 줘야 해요. 뭘 줘야 하냐? An accounting, 회계, 회계, accounting은 회계잖아요. 회계 장부, 어떤 뭐 결산을 줘야 돼요. 결산, 어떤 거의 결산? Of your life.
어떤 거의 결산? 결산인데 어떤 결산? 본질은 뭐? 당신 삶의 결산, so far. 지금까지의 당신 삶에 대한 어떤 accounting, 결산을 해야 된다고, 줘야 된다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Based on 뭐뭐에 기반으로 해서, 뭐에 기반으로 해서 how much good, 얼마나 좋았는지 you've done for others. 당신에게, 어, 다른 사람, 당신이 you've done, 다른 사람들에게 you've done, 얼마나 좋은 일을 해왔는지를 어, 기반으로 해서 결산을 해야 된다고 한번 생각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지금부터 좋은 일 한 거, 나쁜 일 한 거 점수 한번 매겨, 매겨보겠습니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How would you score? 당신은 얼 몇 점이나 받을 것 같나요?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잠깐 넘어가기 전에 요거 한번 볼게요. Had to give. 과거가 쓰였어요. 그리고 여기도 would 나왔어요. would. 근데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여기서 지금 이 저자가 하는 말이요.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지금까지 어떤 해온 걸 기반으로 어떤 점수를 매긴다고 생각해보세요 라고, 앞으로 점수를 매긴다고 상상해보세요 라고 얘기했죠. 근데 왜 과거를 썼지? 당신이 어떤 결산을 했었다? 어, 아니, 앞으로 결산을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건 약간 어떤 의미예요? 약간 오히려 미래적인 의미인 것 같은데 여기서 had to를 썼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당신 점수는 얼마나 될 것 같나요? 약간 얼마 될 것 같나요? 미래적인 얘기인데 또 will, how will you score가 아니라 how would you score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러니까 뭐였어요? 뭐였어요? 왜 과거를 썼을까? 아니, 오히려 본, 의미상 봤을 때는 미래적인 의미 같은데 왜 과거를 썼을까? 왜냐? 우리 시제 파트, one point 문법 시제 파트에서 얘기를 했었죠. 뭐떠다? 시제는 tense다. 어떤? 어떻다? 단순히 시제는 뭐다? 시제는 뭐다? 정말 현재, 과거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긴장감 개념. 얘 뭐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이렇게 할 거라고. 뭐예요? 약간 현실성이 약간 떨어지는 거. 그리고 당신의 점수는 얼마나 될 건가, 될 것 같나요? 약간 뭐예요? 이렇게 잠, 덩치, 참, 점수 얼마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약간 소심하게, 소심하게 한번 물러서서 점수가 몇 점이 될 것 같나요? 라고 어떻게 해요? Tense를 낮추느라고. 정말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번 그렇게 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점수가 몇 점이나 될 것 같냐, 같나요? 이렇게 tense를 낮추느라고 과거를 쓴 거예요. 실질적으로 의미상으로는 오히려 미래에 가깝지만 이렇게 보면은 오, 한번 생각해, 생각해 보니까 아, 과거가 쓰여 있다라는 거, 아, tense를 낮춘 거구나. 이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면서 넘어가 볼게요. 어쨌든 당신 점수를 한번 결산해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죠? 가볼게요. Rank yourself. 한번 어떤 rank, rank 해보세요. 어떤 순위를 매겨보세요. 어떻게? From one to ten. 일 점부터 십 점까지 순위를 매겨보세요. With one. 일 점, with one, one과 함께, 일 점과 함께, 일 점, 일 점은 어떤 일 점이냐면 being the lowest score. 일 점이 가장 낮은 점수요. And ten, 그리고 십 점이요. 십 점은 뭐예요? 어떤 십 점이냐 자세한 얘기 나오죠? Being the highest. 가장 높은 점수. 일 점은 가장 낮은 점수, 십 점은 가장 높은 점수라고 한번 rank 해보세요. 당신은 몇 점이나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If you scored high, 여기도 과거 쓰였네요. 뭐 tense를 낮추느라고. 만약에 만약에 어, 어떤 점수가 낮다라고 한다라면은, 이렇게 소심하게 얘기하는 거죠. tense 낮춰서. 그렇죠? 당신의 점수 아 높다라고 한다면, 당신의 점수가 높다라고 한다라면은 congratulations, 축하해요. And keep it up. 그것을 keep it up. 계속 어떻게 하세요? up이 위로라기보단 그걸 위로 지켜두세요가 아니라 뭐예요? 끝까지 계속 하세요. 계속 한번 가보세요. 그죠? 계속 한번 해보세요. 계속 계속 그렇게 하세요. 그죠? 점수가 높으면 어우, 잘했어요. 계속 해보십시오. 만약에 if you scored low, 이것도 과거 썼네요. 점수가 낮았다면은, 해봤더니 점수가 낮았다면은 make, 만드십시오. 만드세요. 뭐를? It, 그것을 어, 포인트 방향 찍고 어떻게 a personal goal, 개인적인 목표로 만들어 보세요. 근데 it이 무슨 it이지? 잘 모르겠죠. 괜찮아요. 한번 그 넘어가. 어쨌든 make, 만들어요. 뭐 방향 찍고 it 방향 찍고 it을 personal goal로 만들어 보세요. To start start doing good. 아, it은 얘예요. 얘. It이 뭐지라는 궁금할 때쯤 나옵니다. personal goal로 만들어요. 뭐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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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start, 이렇게 start 하는 거를 doing good. 좋은 것을 선행을 하는 것을 personal goal로 만들어 보세요. 그죠? Then follow through. Follow 그 다음에 따라가세요. Through는 뭐예요? 관통해서 관통해서 따라가세요. 뭐예요? 계속 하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음, 뭘, 뭘 좋은 일을 하는 거를 personal goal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해보십시오. 계속 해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You will feel. 당신은 느낄 겁니다. 뭐를 느껴요? Terrific, terrific하게 느낄 겁니다. About yourself. 스스로에 대해서 아주 terrific, 아주, 아주 굉장하게, 굉장히 좋은 기분을 네, 느낄 것입니다. 뭐예요? 그냥 오늘 내용 되게 심플하네요. 뭐예요? 좋은 일을 실질적으로 해보세요. 한번 지금까지 결산 한번 내본다고 생각해보세요. 일 점입니까? 십 점입니까? 오늘 한번 좋은 일을 해보세요. 이런 내용이 나왔네요. 그럼 오늘 다짐, 오늘의 다짐 볼게요. Today, 오늘 심플하네요. I will do good. 뭔가 선행을 할 것입니다. 좋은 일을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 오늘도 뭐 명언이랑 내용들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쉽고 재밌는 내용 나왔었고, 근데 오늘 앞에서 나왔던 명언 중에 있었던 거 뭐 있었습니까? Unless, unless를 if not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라? 어떻게 생각하시라? 네, 예외가 있다면 라고 생각하시라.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점검해 보시면 더 어떻게? 직접 한번 큰 소리로 쭉 한번 읽어보시면서 녹음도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서 네, 내 것으로 만드시고 오늘 영어소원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